최기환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송전탑과 선로로 인해 주민들이 그동안 재산상의 피해나 건강상으로 큰 위협을 받고 있었는데요. 그동안의 피해 사례와 당진시의 실정에 대해 말씀해 주시죠.
우리 당진시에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765 송전탑이 80개나 꽂혔습니다. 그 결과로 정미 교로리 주민들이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하였고, 또 신당진 변전소 주변에 주민들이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 사실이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는 암이 발생해서 한 지역 주민들이 대거 사망하는 결과도 있었고, 현재로도 병원에 진료를 하는 그 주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결과로 봤을 때 송전탑 밑에, 송전선로 밑에 주민들의 피해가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얼마 전에 모 방송에서 조사한 결과 765 송전탑 밑에 형광등이 켜지는 그런 결과도 보아왔습니다. 그런 결과로 봤을 때 송전탑 밑에 주민들은 그동안 정부가 정부 정책으로 밀어붙인 송전탑이 얼마나 피해가 있는지를 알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현재 당진시가 단일 시로는 아마 전국에서 6번째 송전탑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좁은 지역 인구 밀도로 봤을 때는 전국에서 당진시가 정말 521기라는 철탑을 가지고 있어서 피해가 정말 많고, 앞으로 철탑이 꽂히는데 우리가 막는데 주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한진에서 추진하고 있는 송전탑 건설 계획과 문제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현재 한전에서 우리 당진시에 521기라는 막대한 송전탑을 꽂아놓고 현재 북당진 변전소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당진 변전소는 건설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진 화력의 90호기 증가와 동부발전, GSEPS의 추가 발전량과 태안화력의 90호기 발전에 의해서 전기 변전소를 만드는데 한전이 지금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당진시에는 제가 갈량하고 때는 아마 300개 이상의 송전탑이 더 꽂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북당진 변전소로 전기가 다 모아져서 간다 그러면 북당진에서 이어지는 신평, 송악, 쪽으로는, 우강 쪽으로는 앞으로 송전탑이 300개 이상 꽂혀야 변전소에 오는 전기양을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전이 앞으로 그런 추가 계획을 가지고 있고, 만약에 그렇게 더 생긴다면 전국에서 단일시로 800개에서 900개가 송전탑이 꽂힌 시는 당진시가 전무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엄청난 피해가 잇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책위원회에서 제시한 대안과 또 한전 측의 반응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현재 대책위에서는 지금 제가 북당진 변전소에서 신탕전 변전소 간 3, 4, 5kV의 반대 대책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구간에 따르면 한전에서 주장하는 16km 구간을 3.5km 정도 지중화를 해서 가겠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본초에는 그분들이 할 때 저희들이 3.5km 플러스 양쪽으로 1km씩 해서 5.5km 정도를 해주면 우리 주민들이 양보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마저 묵살 당한 입장에서 저희들이 다시 주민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전에 양보를 해서 국가기관산업이니까 좀 가는 것도 서로가 이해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했습니다마는 한전은 그마저도 주민들을 생각 않는 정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분노를 해서 지금 김동완 국회의원이 산통보 소속 의원으로 계셔서 김동완 의원님께 강력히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이 구간은 절대적으로 우리가 주민들이 인정할 수 없으니 우리 구간과 밀양과 새만금의 구간을 보고 우리 구간이 얼마나 송전탑이 꽂아서는 안 되는 구간인지를 봐달라라는 말을 전달했고, 그 전달과 같이 우리가 7월 29일 날 밀양과 우리 당진의 현지 새만금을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 결과 육지 노선 16km를 가는 것이 아니고 38호 도로로 이용을 해서 전구간 지중화를 한다 그러면 한 12km 정도 지중화를 하면 된다는 예상치가 나왔습니다. 또한 예산 관계에서도 16km 구간 중에 한전에서 얘기하는 3.5km 구간은 지중화 40m를 갔을 경우는 킬로미터당 300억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그러나 38호 국도를 따라서 지중화를 복개 형식으로 가면 킬로미터당 100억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렇게 경제성을 따져봤을 때는 38호를 따라서 12km 지중화를 하는 비용이나 3.5km 플러스 5.5km를 해서 300억씩 하나 똑같다는 주장이 제기됐고, 그 주장을 토대로 지금 한전에서는 재조사를 하고 있고, 현재 주민들은 38호를 따라서 전구간 지중화를 해라라는 원칙을 가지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전에서는 그 방향을 따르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결사 반대로서 그 주장을 38호로 가는 그 주장을 피고 달성해 낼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송전탑 건설을 놓고 제2의 밀양 사태를 우려하고 있는데요. 한전이 주민들의 의사에 반해서 밀어붙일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하실 건가요?
예, 정말 제2의 밀양 사태가 올 것입니다. 저희들이 밀양을 방문을 해서 밀양의 주민들과 같이 부딪혀서 송전탑을 막아보려고 노력도 해봤습니다. 밀양 분들이 그동안 노력한 걸 저희들 잘 보았습니다. 아마 밀양과 당진은 지가 문제, 여러 가지 지리적인 관광적인 여건에서 봐서도 우리 지역분들이 상당한 피해가 더 예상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주민들이 반발이 거셀 거로 봅니다. 또한 대책위에서도 그런 각오를 가지고 밀양보다 더 센 싸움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싸울 것입니다. 싸워서 제2의 제3의 밀양 사태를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만약에 한전이 산통부가 송전탑 건설을 계속 밀어붙인다면 우리 주민들은 정말 결사적으로 몸으로 막을 것입니다. 또한 법적으로 소송을 통해서 한전이 이룬 공사를 지연시킬 것입니다. 한전이 자기 뜻대로 안 된다는 것을 알고 국가가 주민들의 피해를 얼마나 소중하게 알지를 저희들은 정부에 얘기할 것입니다. 아마 죽어도 그냥 죽지 않을 것입니다. 한전 직원, 산통부 직원과 같이 우리 주민이 한 사람 죽으면 한전과 산통부 직원이 한 명씩 같이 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 지역에 송전탑을 절대로 꽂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한전과 산통부 정말 각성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잘 명시하고 우리 지역의 3, 4, 5kV가 꽂히지 않고 지중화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송전탑 건설을 반대하는 타 시군단체와의 협력체계 구축은 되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현재 우리 당진시가 521개가 있었고 그동안 그 지나는 지역의 주민들이 상당한 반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한전은 그 주민들의 의사를 아랑곳하지 않고 밀어붙였습니다. 그동안 우리 주민들의 피해가 상당히 컸습니다. 그러나 밀양에서 39개의 송전탑을 꽂아가면서 밀양분들이 상당히 반발을 하고 그 이유로 인해서 정부가 이제서 좀 더 송전탑의 문제점을 각성하고 좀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이 3, 4, 5kV가 지나가는 시점에서 밀양이 그런 싸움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대책위를 구성해서 밀양을 방문해서 밀양, 청도, 대구, 강원, 충북, 전라도까지 전국 송전탑 네트워크를 작년 8월 4일 날 구성을 했습니다. 구성을 하고 나니까 한전이 얼마나 그동안 주민들한테 잘못을 했는지가 밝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동안 거짓말을 하고 주민들을 희롱한 그런 것들이 서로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한전의 그 대응책을 우리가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현재 밀양과 전국 네트워크를 같이 하고 있고 또한 그로 와서 충남 지역에 있는 송전탑 지나가는 청양, 서산, 팔봉, 아산 이런 지역들과 같이 지금 도에서 같이 충남 송전탑 네트워크를 구성한 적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충남과 전국 송전탑 네트워크가 앞으로 같이 정보 교환을 해서 우리 송전탑의 잘못된 부분, 국가가 송전탑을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을 같이 국회에 전달하고 산통부에 전달하는 일들을 같이 할 것입니다.
한전이 주민들의 의사를 무시하는 이유가 가장 큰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한전이 국가기간산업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가도 우리 70년대 경제개발이 될 당시 이게 미국에서 송전탑 방식을 데려왔다고 합니다. 70년대하고 지금은 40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때 만든 전원개발촉진법이라는 그 악법 때문에 그게 전원개발촉진법이 7개의 의제를 처리합니다. 강제 수용을 할 수 있는 법이라고 보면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원치 않아도 강제로 수용령을 내려서 땅을 사고 공사를 합니다. 보상되기 전에 합니다. 그런 악법을 가진 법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70년대 경제개발 시절 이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21세기인 2010년도가 넘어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대국 세계에서 11위에 달하고 있고 또 GNP 2만 불에서 4만 불 시대로 가는 이 시점에서 국가가 전원개발 촉진법이라는 악법을 가지고 아직도 송전탑 제도를 밀어붙인다는 것은 상당히 국가가 반성해야 되고 주민들에게 앞으로는 이해를 시키고 이해를 시킨 만큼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주민들과 싸움이 없이 해결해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또한 이 법은 분명히 국회에서 개정이 돼야 되고 전원개발촉진법 이하 산통부의 전기산업법을 고치지 않는 한은 계속 주민들이 고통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국회의원들이 동서발전을 방문해서 주민 간담회를 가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협조가 예상되는지 궁금합니다.
동서발전에서 국감이 있는 날짜에 김동완 국회의원이 국감 장소에 같이 참여하자는 의사가 있어서 우리 대책위 김종식 범시민대책 김종식 위원장님과 송악 김정환 송전선 대책위원장님과 신환순 사무국장님과 저와 넷이가 갔었습니다. 가서 정말 국회의원님들한테 우리 당진의 실정을 얘기하고 필요한 부분들을 얘기했습니다. 첫째, 우리 지역의 송전탑으로 해서 피해가 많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또한 송전탑이 지나가는 부분들을 지중화해서 갈 수 있도록 해줘라. 또 공론화 기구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런 정책들이 우리 주민들의 피해가 국회의원들한테 전달될 수 있는 이런 제도를 만들어 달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날 방송을 통해서도 보도가 됐습니다마는 악법처럼 만들어진 전원개발 촉진법의 폐지를 통해서 우리 주민들이 피해가 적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국회의원들이 산통 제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국회의원들이 정부에서 법을 고치고 고친 법을 가지고 산통부와 한전을 조정해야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 국회의원님들이 하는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국가가 지금 예산을 가지고 논하고 있습니다. 또한 형평성을 가지고 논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진만 해주면 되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형평성 문제에 있어서 당진은 벌써 지났습니다. 521기라는 철탑이 꽂혀가면서 당진 사람들이 그동안 어디다 대고 하소연해 본 적이 없습니다. 꽂히면 꽂힌 대로 협조했습니다. 발전소가 두르면 두른 대로 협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남는 게 뭐 있습니까? 고스란히 주민들의 피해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지역의 형평성을 따지지 말고 앞으로 국가가, 국회의원들이 전원개발 촉진법의 폐지와 또 전기요금 차등제, 공업용과 우리 일반용 가정용의 전기요금의 차등을 버리고 공업용을 더 받아서 우리 이제 지역의 송전탑이 꽂히는 지역의 주민들한테 분명히 시설비 분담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피해를 줄여줘야 됩니다. 또한 발전소도 문제가 있습니다. 발전소가 발전만 해서 송전만 하는 역할, 발전만 해서 자기들 돈을 받아가는 역할만 합니다. 이건 잘못됐습니다. 발전소가 있음으로써 지역 주민들의 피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발전소도 지역 지원에 분명히 반경 지나가는 선로에 대해서는 분명히 송주법과 같이 발전소도 부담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국회가 상통부에 소속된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국회가 이런 역할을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 당진의 521기가 꽂혀있는 주민들은 얼마나 피해가 큽니까? 당진의 지역 발전이 앞으로 송전탑으로 막힐 수도 있습니다. 지들이 북당진 변전소에서 신탕정간 가는 이런 노선은 정말로 서해안고속도로의 관문이고 또 서해안의 우리 당진의 관문이 서해대교와 삭교천이라는 큰 문이 있습니다. 이 문을 양쪽으로 횡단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국가가 어느 정도 지역의 현안적인 지역 발전을 가지고 송전탑을 꽂아줘야지 무조건 국가 기관 산업이라고 일관성을 가지고 송전탑을 꽂는 건 잘못됐습니다. 또한 개참의 말씀을 드리면 이 지역은 한전이 지중화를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누차 말합니다. 뭐냐? 한전이 지중화를 할 수 있는 경우는 도시지역, 또 도로지역, 자기들이 하다 하다 안 되는 산악지역이나 이런 데는 지중화를 하는 경우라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우리 지역은 그동안 철탑도 많이 꽂혔지, 또 북당진 변전소에서 신탕정가는 38호 도로라는 엄청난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가면 주민들의 피해가 상당히 적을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봤을 때 국회의원들한테 그날 다 그런 말을 하려고 갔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서 다 못하고 중요한 몇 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공론화 기구를 같이 만들어 보자는 의견을 이렇게 제시했고요. 국회의원님들한테 충분하진 않았지만 그런 말씀을 전달한 거로 봐서 앞으로 뭔가 좀 변화가 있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당진시에는 정말 동서발전이라는 당진화력이라는 발전소가 있고, 또한 지금 동부발전에서 시작하는 발전소가 있고 GSEPS가 있고 조그만 발전소들이 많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당진 시민들이 그동안 양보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면 국가도 이제 521기라는 철탑을 당진에 꽂아놓고 앞으로 300개 이상을 더 꽂는다는 것은 당진 시민들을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국가가 앞으로 지중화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되는 지역은 분명히 지중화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경우가 지금 북당진 변전소에서 신탕정간 가는 당진 구간입니다. 우리가 이 당진 구간을 지중화를 못 이뤄낸다 그러면 앞으로 당진시에는 절대로 지중화할 수 있는 구간이 없습니다. 이 구간을 지중화를 해놓는다고 보면 앞으로 한전은 당진시에 더 이상 철탑을 꽂는다는 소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북당진 변전소에서 신탕정 가는 39개의 노선, 9개의 노선, 또한 이 노선 중에 12km 정도의 지중화를 할 수 있는 지역은 분명히 지중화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아마 이렇게 지중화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한다 그러면 결사 우리 주민들은 이 노선을 반대하고 죽음을 불사하고 밀양 사태는 말이 아닐 것입니다. 그 이상 우리 지역 주민들과 시민들이 합쳐서 범시민 대책에 같이 노력을 해서 분명한 결과치를 만들고 죽음을 각오하고 갈 것입니다. 이 점을 한전과 산통부, 국회에서는 알아서 분명한 이 노선은 지중화를 해서 가서 주민들의 피해가 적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